슈퍼카를 타고 뭐 남산이나 이런 데 탈 때 알피엠 끝까지 못 쓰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끝까지 써도 잘 안 나가 솔직히. 알피엠이 막 올라가면 엔진이 막 요동치는 느낌이 나잖아요.
맞아요.
슈퍼카를 그렇게 타면 죽어요. 너무 빨라서. 매장에서 에스에프 구십을 시승했는데요. 여기 오너분이 박스터 GTS 사 점 영 타고 오셔서 같이 시승하기로 했어요. 오너 인터뷰랑 시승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시동 소리가 좀 걸걸하더라고요. 저 GTS 사 점 영은 처음 타봐요. 칠일팔 에스 이 점 오, 이 점 오 에스도 타보셨어요?
저는 잠깐만 시승만 해봤고 포르쉐 이런 거를 오래 탄 건 처음이고 벤츠 그냥 회사차로 계속 탔거든요.
어때요 이 차는? 저는 칠일팔 에스를 탔었었어요.
네.
와이프가 한 오 개월 정도 탔어서 같이 탔었는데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그걸 것 같아요.
네네.
사 점 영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이니까 필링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그게 제일 궁금할 것 같은데 타보면서 얘기 좀 해주세요.
음. 네. 네. 일단 저는 소리에는 약간 실망을 했고 기대했던 그런 팝콘 터지는 것도 없고 처음에만 약간 소리가 크고 그 다음에는 진짜 되게 조용하거든요.
어? 으르렁 으르렁 거리고 실제 타보면 별로예요? 어, 네네.
가변흡기를 틀면 그래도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이제
네, 가변 이거 옵션 사 점 영 그 리뷰들이나 이런 걸 보니까 생각보다 배기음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네.
그것도 자연흡기 엔진인데.
제 생각에는 확실히 환경 규제 때문에 낮춰놓은 것 같거든요.
네.
소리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이 좀 저는 조금 불만이었고 달릴 때는 재밌어요. 코너 도는 것도 그렇고 자연흡기 특유의 그 파워밴드 터질 때 느낌은 굉장히 훌륭하고
음. 네. 최근에 트랙 갔다 오시지 않았어요? 트랙 갔다 왔을 때 이게 어땠어요?
저는 원래 바이크를 좀 오래 탔거든요.
아,
가속감은 사실 기대치가 높아서 기대를 많이 안 하긴 했거든요.
네.
직발에서 달리는 것보다는 코너에서의 경쾌함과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음. 박스터가 휠베이스도 짧고 차 가볍잖아요.
네.
칠일팔 에스, 그러니까 이 점 오죠. 이 점 오 그냥 S 사 기통짜리만 타봐도 코너 같은 거 타면 되게 재밌거든요.
네.
제가 궁금한 거는 저는 박스터의 운동 성능이나 박스터 가지고 있는 경쾌한 재미 이런 거는 저도 잘 알고 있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과연 사 점 영 이 지티에스가 칠일팔 그냥 이 점 오 에스에 비해서 얼마나 차별화가 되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네. 어. 네, 이따 한번 타보시면 알겠지만 사천에서 오천 될 때 자연흡기 특유의 쫄깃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냥 알피엠 쪼갤 때 느낌이 사천 씨씨 자연흡기 느낌이 다른 것 같고 트랙에서도 코너 탈출할 때 느낌이 좋았어요.
음, 알피엠 딱 쓸 때. 음, 음, 음. 어, 네, 네.
뒤가 조금 흔들릴 정도로 하면서 저는 터보 엔진보다 확실히 다른 점은 있는 것 같다.
다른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네.
페라리 같은 경우도 그냥 브이팔 터보 엔진 가지고 있는 차들, 피스타 이런 차는 너무 훌륭하긴 하지만 팔일이랑 또 다르고 자연흡기를 가진 다른 메이커들에 있는 경쟁 모델 타보면 필링 자체가 완전 다르거든요.
네. 네.
파워 밴드 쓰는 것도 다르고 배기음에서 가장 먼저 와닿을 거고, 근데 얘는 환경 규제 때문에 일단 배기음을 굉장히 좀 죽여놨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줄였어요. 네.
그러면 지티쓰리 구구이 같은 경우도 사 점 영 엔진, 얘랑 엔진 뭐 다르긴 하겠지만 안에 들어간 부속품 다 다르지만 걔는 소리가 되게 좋던데 박스터여서 이렇게 만들었나?
이전 모델 <laughs> 그 이전 게 소리는 더 좋은 것 같고 개인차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약간 팝콘 터지는 소리 팡팡 하는 게 없는 게 아쉽고
네. 그러면 궁금한 것도 하나가 있는데 이 차 왜 사신 거예요?
감가되는 거 너무 별로 안 좋아하고 가성비 충이거든요.
아, 저가 가성비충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별명이 가성비충입니다, 저. <laughs>
진짜 그냥 운용 리스로 회사 차 타고 바이크를 오래 탔어갖고 스피드 이런 것도 이제 무감각하고 마흔 전에 한번 타보자.
음, 음, 음. 아, 아, 그럼 스포츠카가 첫 스포츠카인가요, 이 차가?
어, 네네. 탈 것의 재미는 오프로드 바이크랑 이런 거에서 약간 이십 대 때 너무 많이.
어, 저도 바이크 탔던 거 아시죠?
어, 아, 몰랐어요.
어, 모르셨어요?
어, 네.
제가 스물여섯 살에 첫 알차를 샀어요.
어, 어, <laughs> 네네.
그때 두카티 일공오팔 에스를 샀었어요. 그거 타다 죽을 뻔했죠. 그거 타다가 처음 바이크를 이종 소형면허 따자마자 샀는데 그걸 탔었는데 엠브이도 탔었고요.
음, 어, 어, 몰랐어요.
나름 되게 열정적으로 삼 년 동안 탔었었어요.
저.
그러다가 이제 알원 가지고 국도에서 크게 사고 나고 접었죠, 바이크를.
아,
저도 타본 입장으로서 무릎 꿇고 코너 돌고 막 트랙에서 타보면 재미 있잖아요.
네,
스릴과 재미는 차가 절대 못 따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퍼포먼스, 운동성 이건 말이 안 돼요. 바이크는 미쳤잖아요, 진짜.
네, 네,
재미만 보면 당연히 훨씬 재밌는데 너무 위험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적은 나이도 아니고 주변에서 바이크 타다가 좀 이렇게 안 좋게 인생을 마감한 분들도 많고.
네. 그
예.
중간에 약간 on-road에서 오프로드로 바꿨었어요.
음, 음, 음. 아.
그러다가 이제 한동안 사업하고 하면서 벤츠 E클래스의 그 편안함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궁금할 거예요.
네.
자연흡기 얘기도 하면서 사 점 영이 뭐가 다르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그거 말고 그냥 첫 스포츠카인 거잖아요.
어,
첫 스포츠카로 이 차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감가가 없겠다는 사실, 어쨌든 마지막 자연흡기잖아요.
음, 음. 지금 피도 붙었잖아요, 이거.
어, 그래서 이제 하방은 막혀 있다 였고 너무 과하지 않고 데일리 카로 타면서 가끔 퇴근길에 남산 근처 사니까 남산 한 바퀴 돌고 돌아갈 수 있는 정도에서 감가 방어되는 거를 찾아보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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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큰 기대 없이 그냥 선택을 했고 또 사십 전에 뚜껑 열리는 거를 한번 타보자.
음, 음. 아, 예. 근데 이번에 페라리도 계약하신다면서요. 요즘에 하시는 일이 갑자기 되게 잘 되시나 봐요. <laughs> 오너분이 제가 들어보니까 스피드와 모터스포츠에 되게 관심이 많을 것 같고 그런 거에서 오는 희열을 되게 즐기시는 분 같은데 지티에스를 산 이유는 정말 감가 하나 때문에 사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이 차보다 사실 더 좋은 차를 사실 수도 있잖아요.
좀 과하지 않으면서 모터스포츠의 그 퓨어한 거를 가장 느낄 수 있는 거면 박스터가 되지 않을까.
음, 아, 아, 왜 좋아하세요, 박스 엔진을?
박서 엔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비엠더블유도 바이크 되게 좋아하거든요. 박서 엔진의 그런 거 필링을 되게 좋아하고, 네, 그리고 이전 이 모델의 배기음이 되게 마음에 들었었어요, 사실.
어, 예, 예. 툴툴도 되는 거. 음,
구일이는 저는 약간 너무 뚱뚱하고 제가 즐기고자 하는 거랑 조금 안 맞고, 데일리 카보다는 저는 가끔 쥐어짜면서 탈 수 있는 박스터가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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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지금이 한낮인데 차 안에서 이렇게 에어컨을 틀었는데 너무 더워요. 미친 듯이 덥거든요. 지금 열 차단이 아예 안 되는 필름인 것 같아요. 이게 후퍼옵틱에서 나온 그 영맨이 그냥 해준 거래요. 영맨이 해준 거면 이제 열 차단이 거의 안 되는 좀 싼 썬팅지를 해줬을 텐데 열 차단이 진짜 안 되네요. 저는 그래도 틴팅을 항상 좋은 거 하거든요.
음.
현석이 홍보해주는 게 아니라 근데 현석이가 이거 형 좋아하면 그거 쓰거든요, 그냥.
어.
근데 어 이거는 처음 느껴봤어. 어 진짜 뜨거워 뜨거워. 막 손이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거 무조건 바꿔야 돼요. 여름에 쪄 죽어요. 오늘 진짜 그 체험을 하네요. 차보다는 이 틴팅 비교 체험을 하네. <laughs> 지티에스 만족도는 어떠세요? 주관적인 만족도. 이 돈을 주고 샀을 때 만족할 만하다, 할만하다. 어떠세요?
저는 사실 십 점 만점에 육 점 정도 기대했거든요. 제가 인수하고 천 킬로미터 탔거든요. 천 킬로미터 탔을 때는 한 팔 점 오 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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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대한 것보다 훨씬 좋다.
밤에 지금 딱 날씨 좋을 때 오픈하고 퇴근할 때 느낌이랑 가끔씩 파워 벤트 터지는 느낌 느끼는 정도로 만족도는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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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자연흡기 엔진이어서 만족도가 높은 게 분명히 있네요.
네, 네, 네네네. 네.
파워밴드 얘기를 자꾸 하시는 걸 보니까.
네. 근데 그게 저는 이전 모델의 경험치가 높지 않아서 비교치가 어떻게 다른지는 모르겠거든요.
음, 음,
요거 자체로는 되게 만족도는 좋은 것
저희가 더워서 통풍 시트를 풀로 켰는데 포르쉐는 통풍 시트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하나도 안 시원해. 최근에 에스컬레이드 long body 신형으로 바꿨잖아요.
네.
앞자리에서 통풍을 딱 해보니까 너무 시원한 거예요. 얘는 약간 좀 누가 뒤에서 부채질하는 느낌?
풀로 했는데 좀 땀이 차잖아요, 지금.
예, 예. 예, 땀 차요. 엄청 많이 차요, 그것도. 에스에프 구십 방금 시승하고 오셨잖아요.
네네.
솔직히 너무 막혀가지고 에스에프 구십의 진가를 느껴보진 못했는데 짧게 짧게 시내길에서 좀 풀악셀 좀 쳐보고 그 정도만 달려봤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에스에프 구십은?
승차감은 되게 편했어요.
네.
제가 기대하는 페라리의 그 편안함보다 훨씬 편했고, 근데 그거 외에는 사실 임팩트에 남는 기억은 하나도 없어요.
크게 임팩트는, 아, 사실 저는 페라리는 역시 피스타나 이런 차가 역시 좋구나, 아니 팔일이나 이런 차를 타야 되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네.
에스에프 구십 승차감 좋고 가속력이 말도 안 되게 빠르고 그거 외에는 모르겠어요. 이천칠백, 삼천 가까이 되니까 살짝살짝 가변이 열리려고 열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살짝살짝. 방금 전에 이 이렇게 동그라미 길을 조금 핸들을 돌렸는데 몸이 쏠려요. 이 정도에서도 몸이 쏠리니까 얘는 트랙에서 타면 조금 시트에 대한 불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장, 장난 아니에요. 네.
확실히 그래도 얘는 서스펜션이 좀 딱딱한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에스에프 구십 bumpy road 누르지도 않았는데 진짜 편하더라고요.
맞아.
노면의 느낌을 그냥 세단처럼 다 흡수하고 가더라고요. 에스에프 구십 타다 얘를 타니까 되게 딱딱해요. 박스터가 그렇게 딱딱한 차가 아닌데 비교해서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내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걸 끄고 생각보다 얘가 그렇게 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저 지금 스포츠 플러스 모드도 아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약간 달구지 같고 달그락거리고 배기음도 계속 웅웅거리고 에어컨도 좀 마음에 안 들고 <laughs> 시내에서 그냥 짧은 거리 출퇴근할 땐 괜찮은데 먼 거리를 매일매일 데일리 카로 탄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저는 얘는 좀 불편한 느낌이 좀 있어요.
절대 안. E클래스 타다가 이걸 타니까 진짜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음, 음, 음. 네. 그럼 다음 차로 지티에스를 탄다라고 하면 다음 차로 뭘 타고 싶으세요?
그거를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재미를 놓치고 싶진 않은데 감가도 안 되면서 그런 게 없더라고요.
많지 않죠, 사실.
그래서
<laughs> 차 가격이 그리고 올라갈수록 감가폭은 커지니까. 보통은 paddle shift를 안 쓰세요?
전혀 안 써요.
아, 전혀 안 쓰고 트랙에서도?
트랙에서만 써요.
어. 사천 넘어가니까 그래도 소리가 나름 빵빵해지네요.
네네. 육천 넘을 때 한 번 더 파워 밴드가 있더라고요.
아, 그때 그 소리가 달라지는 거죠.
소리가 지금 사천, 삼천오백에서 사천 사이 열리는 것 같고
파워밴드와 함께. 이게 가변이 한 사천 알피엠부터 열리나요? 아, 삼천오백 정도에서. 방금 전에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쓰신 것 같은데 들어보니까 이게 정말 자연흡기 차들이 가진 고음 이런 소리는 아닌 것 같고 약간 묵직하네요.
전혀 아니에요.
되게 휴지로 막아놓은 것 같은 느낌?
네.
배기구를. 근데 이게 알피엠 끝까지 써도 이래요? 어.
칠천 정도 써도 뚫리는 건 안 나고 굉장히 네, 네.
하이 피치가 안 난다는 거죠. 지티쓰리는 똑같은 육 기통 박서 엔진 사 점 영 자연흡기 엔진인데 완전 고음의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은 좀 아쉽다. 조금 더 배기음이 좋았으면 이 차가 인기가 훨씬 많았을 텐데.
맞아요.
지티에스는 처음 타봐요. 구팔일 박스터 S로 탔었고 칠일팔 S도 와이프랑 같이 탔었는데 오면서 계속 많은 얘기를 했는데 오너분 입장에서 왜 샀는지, 칠일팔하고 비교했을 때 특장점이 뭔지 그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파워밴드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못 느꼈어요.
음.
조금만 밟아볼게요.
박스터 S 이 점 오 사기통보다는 배기음이 좋은데요? 왜냐면 그거는 정말 비실비실한데 일부러 팝콘만 넣어가지고 빠방빠방 이런 느낌만 줘서 저는 진짜 싫었거든요.
음, 음, no.
어, 딱딱하다. 근데 확실히 이게 데일리 카로 하루에 매일매일 사오십 분씩 운전해야 되는 사람한테는 조금 이게 피로도가 될 수 있어요.
진짜 아니, 아니. 네,
남산 같은 데만 돌면 딱딱해도 재밌게 돌 수 있는데 시내 주행에서는 박스터도 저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네.
지티에스는. 지티에스보다는 S가 조금 더 편하게 세팅되어 있는 것 같긴 해요.
음, no.
제 와이프는 데일리 카로 타고 다녔거든요. 나중에 얘기해보니까 자기는 박스터 같은 차가 잘 맞는다 그러더라고요.
음,
얘가 좀 더 딱딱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지티에스가 원래는 서스펜션 댐핑도 좀 더 딱딱하게 조이고 막 이런 식으로 만들잖아요, 많이.
음,
지금은 스포츠 플러스로 넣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박스터 S에서 느꼈던 그 승차감이 저는 조금 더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
no.
근데 이런 날 그래도 박스터가 인기가 좋은 게 오픈이 자동으로 되니까 새벽에 잠깐 나가서 오픈하고 타면 또 기분 좋잖아요.
밤에는 진짜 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뭐 슈퍼카를 탈 때는 오픈을 거의 안 해봤는데 박스터는 자주 오픈했어요.
네, 네,
근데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슈퍼카 타고 오픈하면 사람들이 너무 쳐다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싫었던 것 같아요.
맞아. 음,
저는 제가 이거 트랙에서 타보고 이런 건 아니니까 박스터 S랑 지티에스랑 딱 두 대를 놓고 트랙에서 같이 타보면 딱 그 차이가 극명하게 다가오는데, 사실 박스터 S도 굉장히 이제 밸런스는 좋고 훌륭한 차라서 S의 기억을 떠올려보면 사 점 영 지티에스랑 가장 많이 다른 점이 얘가 좀 더 딱딱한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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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엔진에서 오는 필링이 확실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음, 그 차이가 나시나요?
어, 확실히 나는 것 같아요.
터보랑 자연흡기의 차이가? 네, 네, 네.
칠천 알피엠 넘게 쓰잖아요. 팔천 알피엠 가까이 쓰는데 그 알피엠 그 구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좀 재미도 있는 것 같고요. 슈퍼카를 탈 때 알피엠을 너무 짧게 쓰는 약간 제 표현으로는 조루 같은 알피엠 조루인 차들은 크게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저는 출력, 토크 밴드 이런 걸 다 떠나서 이천 알피엠부터 막 칠, 팔천 알피엠까지 꾸준히 이렇게 올라가는 그 느낌 있잖아요.
네, 맞아요.
알피엠을 계속 쥐어짜면서 가는 그 느낌이 사람을 좀 흥분하게 만들고 운전의 재미를 배가시켜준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터보차들은 그런 느낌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네, 음, 맞아요.
그래도 좀 자연흡기랑 비슷하게 잘 만든 차가 페라리 터보차들인 거고, 페라리 터보차들은 그게 이질감이 아예 안 느껴지고 파워 밴드가 굉장히 리니어하게 분포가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런 부분에서는 페라리가 정말 차를 잘 만든다, 엔진 세팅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자연흡기 차처럼 그렇게 세팅을 하기 힘들어요.
음,
그런 면에서는 저는 박스터 이 점 오 S보다는 얘가 훨씬 더 스릴 있게 탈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음,
박스터는 확실히 조그마니까 차가 운전하기가 편하네요. 정말.
진짜 편하죠.
저 와이프도 큰 차를 운전을 잘 못하는데 확실히 여성분들이 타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 차가 좋은 게 내가 사든 와이프가 사든 둘 중에 한 명이 사서 같이 탈 수 있어요. 남자가 타도 재밌고 여자가 타기에도 오픈도 되고 나름 재밌게 탈 수 있으면서도 조그마니까 또 운전하기도 편하니까 그 느낌이 좀 있어요.
맞아요. 네, 네, 네. 저희 와이프도 이제 벤츠 있는데 이왕이면 이걸 타려고 하고 이건 만만하다.
있으니까.
<laughs> 만만한데 재밌게 나간다.
S도 그랬는데 얘도 그렇지만 핸들을 그냥 조금 조금씩 그냥 시내 주행할 때 뭐 이런 데서 꺾을 때 운전자 일체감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고, 이게 예, 직관적이고, 근데 이게 정말로 핸들을 돌렸을 때 때 반응이 빠른 건지 뭔지 모르지만 운전자한테 그 느낌을 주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진짜 직관적이고, 네, 맞아요.
확실히 휠베이스가 짧고 가벼운 차들이 이런 느낌을 잘 주니까 맥라렌도 이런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어, 네, 네, 네,
맥라렌 약간 카트 같은 느낌도 있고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박스터가 딱 탈 때 얘가 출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잖아요.
네.
슈퍼카를 타고 막 남산이나 이런 데 탈 때 알피엠 끝까지 못 쓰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끝까지 써도 잘 안 나가.
네.
솔직히 그렇게 잘 나가지 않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재밌어요. 알피엠을 끝까지 쓰면 달리는 느낌이 그게 사람을 되게 막 사운드도 그렇고 파워 밴드도 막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도 그렇고 막 알피엠이 막 올라가면 엔진이 막 요동치는 느낌이 나잖아요.
네, 맞아요.
슈퍼카로 그렇게 타면 죽어요. <laughs> 너무 빨라서. 근데 얘는 그게 되니까 이런 점도 박스터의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 타는 분들은 안 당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테슬라는 순간 가속이 좋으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죠.
네,
아까 전에 이 단에서 잠깐 악셀 끝까지 밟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잘 나가고 조금 더 확 튀어나가면 그런 아쉬움은 있지만 그거를 살려면 이억대로 가야죠.
응, 맞아요.
이게 일억 사천인데 신차가 이 가격대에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퍼포먼스의 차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GTS 오너님 덕분에 다소 늦었지만 뭐 많은 유튜버들은 이 차가 나오자마자 막 시승기도 찍고 했는데 저는 이제 주변에 또 타는 사람이 없어서 많이 늦게 시승기를 찍고 있지만 오너님 총평 한번 해주세요.
요약하자면 어쨌든 과하지 않으면서 적당한 가격대에 자연흡기 필링을 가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포르쉐의 이제 마지막 남은 <laughs> 자연흡기 가치가 되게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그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짧게 요약을 해주셨는데 사실 제 시승기의 어떤 특징이라고 하면 짧은 얘기도 좀 길게 풀어내는 그런 <laughs> 많은 얘기를 또 해야 이게 좀 사람들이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어, 네네.
짧게 하면 어, 이 차가 너무 안 좋나? 이 차 쓰레기인가? 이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laughs> 길게 해야 돼요. 어쨌든 어쨌든 농담이고요. 이 차는 방금 말씀하신 게 너무 잘 요약을 해주셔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의 반론도 없어요. 보통 이제 현석이랑 저랑 시승기를 찍으면 현석이가 뭐라 얘기하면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저건 이런 것 같아 이러면서 시승기를 찍는데 이 차는 사실 그렇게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차인 것 같아요.
음,
박스터 이 점 오 에스도 전 되게 재밌게 탔었고 유일한 불만이었으면 조루 배기음. 배기음이 뭐 모기 소리 같았어요.
아, 네네.
솔직히 모기 소리를 가리기 위해서 팝콘을 많이 넣어가지고 모기 소리를 가린 거였죠. 저는 사실 그런 팝콘 소리가 조미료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정말 좋은 음식엔 조미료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잖아요.
음,
마찬가지로 저는 엔진 배기음 자체가 굉장히 좋은 차들은 팝콘 소리를 넣는 게 오히려 좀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아베네스에 처음 팝콘 소리가 많이 들어갔을 때 아, 왜 이렇게 팝콘을 많이 넣었지 하면서 제가 볼멘 소리를 한 적이 있었는데 본연의 맛을 살리는 그 느낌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오히려 얘가 팝콘 소리 같은 게 안 들어가서 더 좋아요.
음, 음,
구팔일 GTS 같은 경우는 팝콘 소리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환경 소음 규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최대한 소리를 좀 억제시켜 놓은 것 같긴 해요.
음,
지티에스가 저도 타보기 전에는 그래도 이게 사 점 영 육 기통 박서 엔진이면 소리가 되게 좋단 말이에요. 지티쓰리도 사 점 영 박서 엔진이죠, 육 기통.
그쵸.
지티쓰리만큼은 아니어도 지티쓰리에 필적한 소리가 나지 않을까. 그 정도의 사운드와 감성과 어느 정도 출력이 나오면 어 진짜 이건 대박 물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은 약간 좀 실망스러워요.
음, 네,
생각보다 배기음이 그저 그렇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휴지로 막아놓은 느낌? 답답한 느낌이 좀 나고 칠천 알피엠을 넘어가니까 그래도 본연의 소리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소리가 나.
근데 그래도 좀 막힌 느낌. 그리고 엔진 필링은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서스는 좀 딱딱한 것 같고 데일리로 매일 타기에는 조금 불편한 느낌이 좀 있고, 내가 가끔씩 이 차를 open airing 즐기고 시내 주행에서 가끔씩 가까운 거리에 대충 타고 다니고 그런 분이라면, fun car를 좀 찾는 분이라면 이 가격대에서 이 차를 대체할 차는 솔직히 거의 없는 것 같긴 해요.
불편하다. 네.
신차 기준으로 일억 사천을 주고 이런 재미와 자연흡기 엔진의 어떤 필링과 배기음은 좀 이렇게 막힌 느낌이지만 그런 배기음은 안 나지만 그런 걸 두루두루 갖춘 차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차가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되게 매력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총평을 하자면 일억 사천에 내가 예산을 가지고 있고 fun car를 찾는다, open airing과 함께 이 차가 정말 대안인 것 같아요. 저는.
음, 되게 길게 잘 풀어내시네요.
아, 예. 저는 짧은 얘기를 되게 길게 잘해.
<laughs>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말을 길게 하지 하지만 그게 싫은 사람들은 안 보면 되는 거고, 저는 이게 소설 쓰는 사람들이 그렇잖아.
어, 그러니까 이-
이게 저는 글 쓰는 거 좋아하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덕분에 잘 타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